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love handle, 일명 옆구리 살을 없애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스파이더맨 플랭크입니다. 네, 엎드려 뻗쳐 자세에서 한쪽 무릎을 옆구리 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이때 복부가 접히는 느낌을 가지시면서 천천히 당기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이때 계속 복부에는 힘을 유지해 주세요. 천천히 엘보 쪽으로 무릎을 당겨주시고요. 옆구리 엘보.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다시 엎드려 뻗쳐 자세 한 번 더 유지해 주세요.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계속 이때에도 복부는 힘을 유지하여 주셔야 돼요. 천천히 무릎을 복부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네, 잘하시고 계세요. 가슴 쪽으로 힘차게 쭉 당겨주시고요. 다시 위로 쭉 당겨주세요. 당길 때 호흡은 뱉고 후, 후, 한 번 더 후. 네. 네, 세 번째 운동, 이제 플랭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엘보를 바닥에 대시고요. 엘보는 어깨 아래에 유지하여 주시고요. 이때 복부의 힘을 유지하면서 계속 버텨주세요. 여러분의 배꼽을 계속 등 쪽으로 호흡 뱉으시면서 밀어서 올려주세요. 복부의 힘은 계속 유지하시고요. 엉덩이가 너무 높아지지 않도록 등과 수평을 유지하시면서 계속 복부에 힘 주시면서 버텨줍니다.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조금만 더. 네, 잘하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번째 운동, pendulum입니다. 이 운동은 팔 양쪽으로 펴시고요. 두 다리 동시에 올려줄 거예요. 올려서 옆쪽 복부를 돌리면서 동시에 다리를 옆으로 돌려주세요. 돌려서 바, 바닥에 터치. 네, 다시 복부 힘 주시고 바닥에 터치. 계속 복부에 힘 유지하시고요. 호흡 바닥에 터치하면서 후. 네, 여러분의 love handle, 옆구리살을 효과적으로 없애는 운동입니다. 다시 복부에 힘 유지하시고 옆으로 터치. 후. 잘하셨어요.
자, 다섯 번째 운동 그대로 누워 계시고요. Starfish라는 운동입니다. 팔과 다리 양쪽으로 쭉 펼쳐주시고 한쪽 팔과 반대쪽 다리를 터치해줍니다. 자, 계속 번갈아 가면서 터치할게요. 올라오실 때 호흡 후 터치. 네, 계속 복부의 긴장감 유지. 올라오실 때 상체를 최대한 옆으로 틀면서 올라와서 터치 후. 네, 상체 들어주세요. 후. 호흡 뱉고, 호흡 뱉고. 네, 옆구리 자극 후. 네, 아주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세트 계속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 운동은 제가 두 세트만 하지만 계속 세 번, 네 번까지도 하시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화이팅!
Let me stay where I'm in phase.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weekend. Give my life a better meaning, meaning. Let me stay where I'm in phase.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I feel better. I feel better. I feel better. Let me go, let me go far away. Let me go, let me go where my memories fade. Let me go far away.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Lose control, lose control, get away. Lose control, lose control. Come whatever may. Lose control, get away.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weekend. Give my life a better meaning, meaning. Let me stay where I'm in phase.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weekend. Give my life a better meaning, meaning. Let me stay where I'm in phase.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Lose control, lose control, get away. Lose control, lose control, come whatever may. Lose control, get away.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Let me stay where I'm in phase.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I feel better on the weekend, weekend. Give my life a better meaning.